지금도 보니까 뭐 어디 회사들 보니까 이게 뭐 이십오만 원, 삼십만 원 또는 뭐 이십일만 원, 이십이만 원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더라고요, 인터넷에서. 그런데 어 이거 같은 경우는 제가 칠만 삼천 원에 배터리 두 개 포함해 가지고 충전기까지 이렇게 샀고요. 그거 말고 우리 회사 직원 한 사람은 어 뭐 오만 오천 원인가 뭐 육만 원인가 주고 이십오 밀리미터짜리 배터리 두 개에 어 베어 툴까지 해가지고 요래가 충전기까지 포함해가지고 요래 샀다 하는데 아직까지 도착 안 했습니다. 그거는 다음 주나 그 다음 주쯤 도착하는데, 도착하면 제가 다시 한번 영상을 올릴 거고요.
그럼 제가 해본 경험으로는 열 배 이상 빠릅니다.
아, 직접 해보니까 열 배 이상 빠르다고요?
예.
확실히 귀농귀촌 해가지고 필요한 거다, 그죠?
아니, 당연히 필요하죠. 해보시면 알 겁니다.
안녕하십니까, 팔공산 조경과구들장입니다. 오늘은 이 시청자님들께서 정말 많은 질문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답변도 많이 드리고 했는데, 예, 충전 전지가위 이게 귀농귀촌에 있을 때 얼마나 필요한지, 꼭 사야 되는지 이거 궁금해 가지고 질문해 주신 분들이 많았어요. 충전가위 안 쓰고 이렇게 뭐 칠천 원, 팔천 원짜리 이런 뭐 손가위 만 원, 만 오천 원짜리 손가위 쓰면 어떠냐, 그런 질문도 많이 주셨고요. 그래서 실제로 사용하고 있는 사람들 얘기를 들어봤습니다. 들어보니까 어떤 분들은 충전가위 정말 필요하다, 진짜 열 배를 한다, 스무 배를 한다. 굵은 가지들은 정말로 육백 개에서 천 개를 잘라요. 그것도 한 시간, 두 시간 만에. 그런데 이 가위로 진짜 이만한 가지는 이런 걸 육백 개, 칠백 개를 자르는데, 이걸로는 요런 거를 육십 개만 잘라보면 손이 막 물집 잡히고 난리 납니다. 일 못합니다. 그 이튿날 일도 못해요. 그만큼 힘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서 꼭 필요한 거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요. 옛날에는 이게 뭐 지금도 보니까 뭐 어디 회사들 보니까 이게 뭐 이십오만 원, 삼십만 원 또는 뭐 이십일만 원, 이십이만 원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더라고요, 인터넷에서. 그런데 어 이거 같은 경우는 제가 칠만 삼천 원에 배터리 두 개 포함해 가지고 충전기까지 이렇게 샀고요. 그거 말고 우리 회사 직원 한 사람은 어 뭐 오만 오천 원인가 뭐 육만 원인가 주고 이십오 밀리미터짜리 배터리 두 개에 어 베어 툴까지 해가지고 요래가 충전기까지 포함해가지고 요래 샀다 하는데 아직까지 도착 안 했습니다. 그거는 다음 주나 그 다음 주쯤 도착하는데, 도착하면 제가 다시 한번 영상을 올릴 거고요. 그런데 제가 써보니까 그런데 이제 이거를 안 쓰고 계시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 전지를 하고 있는 현장에 가서 제가 이걸 들고 가지고 이걸 한번 써보시면 어떤지 한번 십 분만 한번 써보라 하니까 그분께서 하시는 말씀이 어, 이웃에 계시는 어, 아주머니께서 이걸로 하다가 손가락을 자르면 못해요. 그래 이거를 일하다가 계속 이렇게 자르면 되는데 잘못하다 보면 손가락이 잘릴 수도 있어요. 진짜로요. 제가 얼마 전에도 얘기했듯이 우리 고향의 선배 한 분은 이걸로 코를 건지라고 쑤시다가 코를 잘라본 적이 있어요. 이 실화입니다. 어, 경상북도 의성군 안계면에서 어, 과손을 하시는 분이에요. 실화니까 조심해야 됩니다. 이렇게 막 이 이거 뭐죠? 이거 충전 톱을 갖다가 끄지도 안 하고 막 이래가 막 하거나 막 이 충전 톱은 한, 한 손으로 해야 돼요. 한 손 놔야 돼요. 그러면 손 잘, 손가락 잘릴 일이 없잖아요. 근데 아줌마들은 이래가 손으로 자꾸 막 하던 버릇이 돼 놔놓으니까 이 하다 보면 자르면 못하는 거죠. 자, 그러면 그 직접 사용하시는 분 이야기 한번 들어보고 현장에 갔다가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장으로 가시죠. 예, 전동 전지가위를 농촌에 귀농귀촌 하면은 사는 게 좋습니까? 아니면은 그냥 일반 가위를 하는 게 편합니까?
어, 언님 죽일라고 일반 가위를 하십니까?
아, 이게 편해요?
확실히 편하죠. 일이 열 배나 빠른데요.
일이 열 배나 빠르다고요?
예. 그럼 제가 해본 경험으로는 열 배 이상 빠릅니다.
아, 직접 해보니까 열 배 이상 빠르다고요?
예.
요런 장미 같은 거는 실제로 뭐 일반 가위로 잘리는 거 아닌가요?
아, 일반 가위로 잘리도 한 잘라보세요. <laughs> 팔목이 아픕니다.
아, 아, 확실히 이거를 전동 가위가 농촌에는 유용하군요.
아, 백 퍼센트 말하면 잔소리입니다. 더 말하면 잔소리입니다. 아, 여자들은 아무리 보다 남자보다 신경이 좀 둔하겠죠.
그래가지고 왜 그러노 그 있기로 이웃집의 할머니가 자르다가 손가락을 잘라 드셨다 이거죠. <laughs>
보면은 이 한 손으로 자르는 게 정상이거든요. 어차 잘못하다가 손잡고 같이 남아가 자를 수 있습니다.
아, 이래 손으로 이래 잡고 하지 마라.
예. 예, 하면은, 끝.
항상 한 손을 뒷짐지고, 그렇지.
예.
하는, 아, 그렇게 하면 안 다친단 말이죠.
그렇죠. 자를 리가 없잖아요. 손가락에 뒤로 숨었는데.
아, 그러면 이거는 예, 확실히 귀농귀촌 해가지고 필요한 거다, 그죠?
아니, 당연히 필요하죠. 해보시면 알 겁니다.
네, 오늘은 충전가위, 오늘은 충전가위, 그리고 손가위, 손전지가위. 요거 귀농귀촌에서 꼭 필요한지 어떤지에 대한 이야기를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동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팔공산 조경과 구들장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